계약금까지 주고 집 매매 계약을 했는데 이 집주인이 잠적하는 경우가 예전부터 정말 많았는데요. 이렇게 계약까지 하고 나서 매도인이 연락이 안 되면 정말 황당하고 어처구니가 없을 텐데 어떤 내용인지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고 구독자분들이 피해보시는 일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. 실제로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데요. 약 1년 전쯤에 평범하게 살던 어떤 분이 용감하게 결단을 내리면서 일이 시작됐는데 그때 당시 한참 아파트값이 올라가던 상황에서 더 늦으면 안 된다는 생각에 영끌을 해서 집을 장만하기로 했어요. 당시에 알아보고 있던 아파트가 4억이었는데 매물이 없어서 한 달 만에 5억까지 호가를 불렀는데 돈도 없는 이분께서 지금이 아니면 못 산다는 생각에 주담대도 풀로 받고 신용대출에 지인들한테까지 돈을 빌려서 총 4억 5천이란 빚을 지고 5억짜리 아파트를 장만했어요. 5억이든 10억이든 능력이 되는 한도에서 대출을 받아서 샀다면 좋겠지만 호가 5억짜리를 덜컥 물어서 거기에 이 많은 돈을 대출받고 빌렸으니까 이 정도면 화장실만 자기 집이라고 볼 수 있죠. 거실은 은행 거고 안방은 지인 거고 아무튼 이 자기 명의로 된 아파트가 생겼으니까 어떻게든 열심히 벌어서 갚으면 되는데 문제가 생겼죠. 요즘 이 뉴스만 보더라도 난리죠. 이 대세 하락. 이 대출금리가 곧 8%, 9%를 향해서 빠르게 달려가고 이 집값 거품이 최고점이라는 인식에 이 집을 사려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 거래가 절단났죠. 집값 하락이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봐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데 이렇게 되니까 정말 열정적으로 영끌까지 하신 이분은 이제 심리적 압박감 때문에 하루하루를 괴로워하시다가 다시 한번 결단을 내리죠. 그동안 힘들게 내왔던 대출 이자나 중도상환 수수료나 취득세나 이것저것 손해를 보더라도 공부한 셈 치고 이 샀던 금액 그대로 5억에 다시 내놓기로. 그런데 안 팔리죠. 급매로 이 4억 5천에 내놓은 집들도 안 나가는데 이 대출 이자만 생각하면 이제는 사람이 정말 미쳐버리죠. 거기에 이 돈 빌려준 지인들까지 돈 갚으라고 쪼아대면 더 이상 답이 없으니까 어떻게든 멘탈을 잡고 이 내가 샀던 5억보다 1억 싸게 이 4억에 급매로 내놓으니까 몇 달 만에 산다는 사람이 나와서 팔기로 했어요. 이 부동산에서 계약을 할 때 이 등기부에는 이 근저당권 주택담보대출 3억만 나와 있으니까 이건 잔금 때 말소하기로 하고 계약을 체결했어요. 보통 대부분 집들이 담보대출이 있는데 잔금 때 매수인이 지급할 돈으로 이 근저당권 대출을 갚고 말소하는 조건으로 진행을 많이 하니까 매수인 입장에서도 별 생각 없이 계약을 진행했죠. 이 7월 1일 날 계약금 5천 주고 이 8월 1일 날 중도금도 달라고 해서 5천도 주고 이 10월 30일 날 만나서 이 잔금 치르면서 소유권 이전을 받기로 했어요. 이 잔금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 매수인이 이것저것 물어보려고 이 집주인한테 전화를 했더니 연락이 안 되는데요. 이 찝찝해서 등기부를 떼어봤더니 며칠 전에 그 집이 이 경매에 붙여졌다는 이 경매 기입 등기가 딱 설정돼 있었어요. 매수인은 이제 머릿속에 지진이 나죠. 이삿짐도 예약해놨고 뭐 소파랑 이것저것 사놨는데 앞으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한 상황인데요. 알고 보니까 이 주택담보대출 3억 이외에 이 신용대출도 받고 여기저기 지인들한테도 빌리고 갚지 못하니까 이 채권자들이 집을 경매에 붙였어요. 이 집주인 입장에서는 4억에 팔아서 이 담보대출을 갚고 나도 이 신용대출에 지인들 돈까지 갚을 수가 없으니까 이 나몰라라 만세를 부른 건데요. 이 매수인한테 이 계약금의 중도금까지 1억을 받았는데 그 돈은 뭐 어디다 썼는지 알 수가 없죠. 처음부터 뭐 이럴 작정으로 계약을 했는지 아니면 1억을 받고 나니까 뭐 욕심이 생겨서 심경의 변화가 왔는지 알 수가 없죠. 원래 계약하고 잔금 때까지 이 기간이 길다면 계약할 때 집주인한테 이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라는 걸 요구해서 등기를 해놓는 게 매수인 입장에서는 위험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인데요. 이렇게 계약할 때 이 매매를 예약한다는 가등기를 등기부에 설정하게 되면 이 잔금 때 집주인이 소유권 이전을 안 해주는 일이 생겼을 때 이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를 딱 하게 되면 그 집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있어요. 아주 좋은 제도인데요. 그런데 꼭 주의할 점이 있어요. 조금 전 사례처럼 이 등기부에 앞서 있는 이 경매시의 말소기준 권리가 되는 이 근저당권 같은 권리가 있는 상태에서 집 계약을 하면서 가등기를 했다면 나중에 이 집을 근저당권자인 은행이 경매를 붙여서 낙찰이 됐다면 내가 했던 가등기는 효력이 없고 소멸하게 되는데, 복복잡하다고 생각이 드실 텐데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이 선순위 근저당권 같은 권리가 없는 상태에서 내가 1순위로 가등기를 했다면 내가 본등기를 함으로써 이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으니까 안전하다고 보시면 되고, 이 나보다 앞선 선순위 근저당권 같은 권리가 있는 상태에서 후순위로 가등기를 했다면 나중에 경매가 진행됐을 때 이 가등기는 소멸하니까 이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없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사실 더 복잡하게 가면 뭐 담보가등기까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 부분은 넘어가고요. 현실적으로 사정상 가등기를 할 수 없거나 이 선순위 근저당권이 과도하게 있는 상태에서 계약을 하실 때는 이 계약금이랑 중도금을 최대한 적게 지급하는 게 이 피해를 줄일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이 드는데, 사실 매도인 입장에서는 뭐 대부분 계약금이랑 중도금을 많이 받는 걸 좋아하니까 협의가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요.
그래도 이렇게 근저당권이 과도하게 있다면 계약할 때 사정을 설명하면서 이 계약금이 5천이라면 뭐 2천이나 3천 정도로 지급하는 걸 정중하게 요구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투자도 좋지만 이 뱁새가 황새 따라가다 이 가랑이가 찢어지니까 아까 사례처럼 뭐 여러 사람 피해주지 말고 자기 분수에 맞게 살자이고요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